자, 이번에는 웹 디자인 기능사 구 번 해운대 빛 축제 레이아웃 잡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에이치티엠엘 구조와 씨에스에스 파일을 세팅해주고 화면 분할로 왼쪽 오른쪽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씨에스에스의 인코딩 방식을 유티에프 팔로 설정하고 모든 요소 마진 패딩 영, 유엘 스타일 제거, 앵커 decoration 제거 해주고 head와 body 구조를 만들어주고 제공 파일을 열어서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구 번부터는 세로형 유형인데 이런 식으로 이 왼쪽과 오른쪽을 나눈 다음 위아래를 나눕니다. 그래서 우선 랩을 만들어주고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을 나눠줍니다. 랩과 오른쪽을 나눠주고 랩은 전체가 가로 천, 세로 육백오십입니다. 가로 천이고 세로는 육백오십, 배경 색깔은 아쿠아, 그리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을 float left로 가로 배치하고 왼쪽 부분은 로고 이백, 가로 이백, 세로 육백오십, 오른쪽 부분은 팔백, 육백오십입니다. 팔백, 육백오십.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해서 일단 여기까지 파일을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이 나왔습니다. 좀 더 구분이 잘 가는 색깔로 해주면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이 나뉘었고 여기서 위아래로 나눕니다. 일단 로고부터 세로 백, 나머지 오백오십을 줍니다. 여기서 로고와 내비게이션을 만들고 이렇게 위아래로 나눠주고 또 오른쪽도 나눠주겠습니다. 슬라이드부터 컨텐츠, footer 순서로 나눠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부분 슬라이드, 컨텐츠, footer를 나눠주고 슬라이드의 세로는 삼백오십, 콘텐츠는 이백, footer는 백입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나눠주면 이렇게 나뉘고, 그 다음 컨텐츠를 가로로 나눠줍니다. 공지사항 갤러리가 내용이 많으므로 이 팔백의 사십 퍼센트로 삼백이십, 나머지는 삼십 퍼센트로 이백사십씩 주면 되겠습니다. 컨텐츠를 가로로 삼 등분합니다. 그래서 컨텐츠 하위에 cont 일, 이, 삼 나누고 cont 일은 삼백이십, float left로 가로 배치하고 이렇게 가로로 삼 등분 해줍니다. 이렇게 삼 등분 해주고 그 다음 footer를 나눠주겠습니다. Footer 왼쪽 오른쪽 나누고 이렇게 가로로 나눠줍니다. 그럼 이렇게 왼쪽 오른쪽 나뉘고 그 다음 footer 오른쪽을 위아래로 나눠줍니다. 오십씩 높이를 나눠 가지면 됩니다. 그래서 footer 오른쪽 부분 div를 두 개 만들고 하단 메뉴 copyright 이렇게 높이를 오십씩 나눠 가지면 위아래가 나뉩니다. 그리고 전체 왼쪽 정렬이므로 이대로 그냥 두어도 됩니다. 그래서 왼쪽 오른쪽 나누고 그 다음 위아래로 나누는 방식으로 전체적인 wireframe을 완성했습니다.